학교에서 이 자투리 시간 활용하는 걸 엄청 중요하게 생각했어. 사람마다 공부 잘 되는 환경 다 다르지만 난 개인적으로 아침 시간에 비어있는 교실에서 공부가 진짜 잘 됐거든. 그래서 항상 아침 일찍 등교해서 국어, 영어를 풀고 요즘에는 선생님들 다 수업 별로 안 하시고 자습 많이 주시잖아.
맞아.
그치, 그치.
그래서 이제 공부를 계속하다가 쉬는 시간에도 흐름 끊기지 않고 잘 되면 쉬는 시간에도 쭉쭉 하고 말 그대로 틈만 나면 계속 공부를 했다고 볼 수 있지. 그리고 이렇게 틈틈이 공부를 할 때 내가 추천하는 거는 수학 엔제야. 집중력 시간이 제일 짧은 공부 중에 하나로 생각을 해가지고 쉬는 시간에 국어 풀기 이런 거는 조금 쉽지 않거든.
맞아.
하다가 끊겨, 그리고.
음, 맞아.
맞아, 맞아.
그 다음에 수시 지원. <laughs> 난 일단 정시 파이터가 아니지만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여섯 개를 다 우주 상향으로 썼어.
오.
일단 나는 안정권인 대학을 붙어도 별로 가고 싶지가 않을 것 같은 거야. 약간 자기 만족이 안
아.
아,
될 것 같은 거지. 내 소중한 수시 카드 한 장을 버리기보다 도박을 해보자.
오호.
서울대도 썼어?
서울대는 안 썼지. 서울대는 납치당하면 완전 좋은 거 아니야? 아니 제발 납치해 주세요. 이거는 완전.
우주 상향 쓸 때 조심해야 되는 거는 무지성 우주 상향이면 안 된다.
맞아.
음.
예, 정시가 확보된 나영이 같은 케이스여야지 막
맞아, 맞아.
그러면 레전드는 뺄게.
정시로 지원하는데.
오케이.
그냥 적당, 적당히 우주상향.
오케이.
적당히 우주상향.
적당한 상향.
자신 있으면.
자신 있으면 그렇게 해보세요.